안녕하세요. 오늘은 대한민국에서 큰 사회적 문제로 자리 잡고 있는 청년 실업에 대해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청년들이 대학을 졸업한 후에도 안정적인 일자리를 찾기 힘든 현실은 점점 심각해지고 있으며, 이는 단순한 개인의 문제가 아니라 사회 전반에 걸쳐 영향을 미치는 큰 문제입니다. 청년 실업 문제는 왜 발생했으며 그 배경은 무엇인지, 그리고 이를 해결하기 위한 방법에는 어떤 것들이 있는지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청년 실업의 정의를 살펴보면, 청년 실업이란 보통 십오 세에서 이십구 세 사이의 청년들이 경제활동을 하려 하지만 일자리를 찾지 못하는 상태를 의미합니다. 현재 대한민국의 청년 실업률은 꾸준히 높은 수준을 유지하고 있으며, 이는 청년들의 사회 진출을 어렵게 만들고 있습니다. 청년 실업 문제는 단순히 일자리를 찾지 못하는 것에 그치지 않고 미래 세대의 경제적 안정성, 사회적 불안감, 그리고 국가의 경제 성장에도 영향을 미치고 있죠. 그렇다면 왜 청년들은 일자리를 찾기 힘든 걸까요? 몇 가지 이유가 있습니다. 첫째, 대한민국의 고용시장은 이미 포화 상태에 이르렀습니다. 많은 기업들이 구조조정을 하고 있으며 신규 채용의 수는 점차 감소하고 있습니다. 특히 대기업의 채용 규모가 줄어들면서 청년들이 안정적인 일자리를 찾는 데 어려움을 겪고 있습니다. 대기업이 청년들이 선호하는 일자리의 대부분을 차지하고 있지만 그 일자리가 점점 줄어들고 있는 것이 큰 문제입니다. 이는 대학을 졸업하고도 안정적인 직업을 찾지 못하는 청년들이 늘어나는 이유 중 하나입니다. 둘째, 과잉 교육 문제도 청년 실업을 심화시키고 있습니다. 한국은 교육열이 매우 높으며 많은 청년들이 대학 졸업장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러나 대학을 졸업했다고 해서 모두가 원하는 일자리를 얻을 수 있는 것은 아닙니다. 기업들은 실무 경험과 전문성을 요구하지만 많은 청년들은 학문 위주의 교육만을 받고 사회에 나오게 됩니다. 즉, 대학에서 배운 이론과 기업에서 필요로 하는 실무 능력 간의 괴리가 청년들이 일자리를 찾기 어렵게 만드는 요소입니다. 셋째, 중소기업과 대기업 간의 임금 격차 문제도 청년들이 일자리를 선택할 때 큰 고민거리가 되고 있습니다. 많은 청년들은 대기업에 취업하길 원하지만 대기업은 채용 인원이 적습니다. 반면 중소기업은 인력 부족을 겪고 있지만 청년들이 중소기업에 지원하지 않는 이유는 임금과 근로 환경이 대기업에 비해 열악하기 때문입니다. 특히 중소기업에서의 낮은 임금과 장시간 근무, 불안정한 고용 상태는 청년들이 중소기업에 지원하기를 꺼리게 만드는 요인입니다. 넷째, 자동화와 인공지능의 도입으로 인해 전통적인 일자리 수요가 줄어들고 있습니다. 많은 기업들이 자동화된 시스템을 도입하면서 기존의 사람이 하던 일들을 기계나 소프트웨어가 대체하고 있습니다. 특히 제조업, 서비스업 등의 분야에서는 자동화로 인해 신규 채용이 줄어들고 있으며, 이는 청년들이 기존에 쉽게 접근할 수 있었던 일자리들까지 위협받고 있다는 의미입니다.
이렇듯 청년 실업 문제는 단순한 일자리 부족 문제가 아니라 구조적 문제로 확대되고 있습니다. 고용시장이 변화하고 있으며 이 변화에 맞춰 청년들은 새로운 방식으로 일자리를 찾을 수 있는 방법을 고민해야 할 시점입니다. 그렇다면 청년 실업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 어떤 방안들이 있을까요? 몇 가지 대안을 제시해 볼 수 있습니다. 첫째, 정부의 청년 고용 지원 정책을 강화해야 합니다. 정부는 청년들이 일자리를 찾을 수 있도록 다양한 정책을 시행하고 있지만 아직 실효성이 떨어진다는 비판을 받고 있습니다. 청년들이 실질적으로 혜택을 받을 수 있는 정책을 강화하고 청년 창업 지원, 직무 교육 프로그램 등을 확대해야 합니다. 특히 실무 경험이 부족한 청년들이 기업에서 원하는 실무 능력을 키울 수 있도록 현장 실습이나 인턴십 프로그램을 확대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둘째, 기업과 대학 간의 협력을 강화해야 합니다. 대학은 학문을 가르치는 것에만 그칠 것이 아니라 실무 중심의 교육을 강화하고 기업과의 협력을 통해 청년들이 졸업 후 곧바로 사회에 나가 실무를 익힐 수 있도록 지원해야 합니다. 예를 들어 대학 내에 취업지원센터를 두고 기업과 연계한 실무 교육 프로그램을 제공함으로써 청년들이 졸업 후 바로 일자리를 얻을 수 있도록 돕는 방안이 필요합니다. 셋째, 중소기업의 근로 환경 개선이 필요합니다. 중소기업은 인력 부족을 겪고 있지만 청년들이 중소기업에 지원하지 않는 이유는 임금과 근로 조건이 열악하기 때문입니다. 이를 해결하기 위해 정부는 중소기업에 대한 지원을 확대하고 근로 환경을 개선하도록 유도해야 합니다. 중소기업에서도 젊은 인재들을 유치하기 위해 근로 조건을 개선하고 장기적으로 성장할 수 있는 기회를 제공해야 합니다. 넷째, 사 차 산업혁명에 맞는 직업 교육을 강화해야 합니다. 인공지능, 빅데이터, 클라우드 컴퓨팅 등 사 차 산업혁명 시대에 맞는 새로운 기술과 역량을 갖춘 인재를 키워내는 것이 중요합니다. 이를 위해 정부와 대학, 기업이 함께 협력하여 청년들이 미래에 필요한 기술을 습득할 수 있도록 직업 교육 프로그램을 강화해야 합니다. 새로운 일자리 창출을 위해서는 이러한 변화에 발맞춘 교육이 필수적입니다. 다섯째, 청년 창업 지원을 확대해야 합니다. 청년들이 직접 일자리를 만들어내는 창업 활동을 장려하는 것도 청년 실업 문제를 해결하는 중요한 방법 중 하나입니다. 정부와 기업은 청년들이 창업에 필요한 자본과 기술, 네트워크를 지원해야 하며 창업 초기 단계에서의 리스크를 줄여줄 수 있는 정책을 마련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청년들이 창업을 통해 새로운 경제적 가치를 창출하고 더 나아가 일자리까지 창출할 수 있는 기회를 만들어야 합니다. 마지막으로 사회적 인식의 변화도 필요합니다. 청년 실업 문제는 청년들 스스로의 문제로만 볼 것이 아니라 사회 전반이 함께 해결해야 할 문제로 인식해야 합니다.
청년들이 일자리를 찾지 못하는 것을 개인의 능력 부족으로만 보는 시각을 바꾸고 사회 구조적인 문제로 인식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이를 통해 청년들이 좌절하지 않고 새로운 도전에 나설 수 있는 환경을 만들어야 할 것입니다. 오늘 영상에서는 대한민국 청년 실업 문제의 원인과 해결 방안에 대해 살펴보았습니다. 청년 실업은 단순히 일자리를 찾지 못하는 개인의 문제가 아니라 우리 사회 전반에 걸친 중요한 문제입니다. 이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는 정부, 기업, 교육기관, 그리고 청년들 스스로가 함께 노력해야 할 것입니다. 앞으로도 더 많은 청년들이 자신의 꿈을 이룰 수 있도록 우리는 무엇을 할 수 있을지 계속 고민해 나가야 합니다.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청년 실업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 우리가 할 수 있는 일은 무엇이 있을까요? 댓글로 여러분의 의견을 남겨주시고 오늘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앞으로도 중요한 사회적 이슈에 대해 함께 이야기 나눌 수 있는 콘텐츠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